프롤로그. 대형 미디어 그룹 라이트웨이 씨이오 최도훈이 칠흑 같은 회의실에서 모니터를 보고 있다. 모니터 속에는 정회석 도기태의 재판 모습이 반복 재생된다. 최도훈 차갑게. 둘이 밀리면 내 미디어 제국도 흔들린다. 전대한이라는 놈을 더 세게 몰아붙여라. 본편. 언론은 순식간에 판사 비리 의혹을 만들어낸다. 전대한 판사, 과거 부동산 재판에서 불공정 판결, 특정 기업과 유착 정황, 법원 내부 제보자 있다. 전대한은 신문과 방송을 보며 허탈하게 웃는다. 전대한. 이제는 상상도 기사화되는군. 이정윤은 다급히 말한다. 이정윤. 이건 단순한 언론 플레이가 아닙니다. 누군가 거대한 자본을 움직이고 있어요. 한편 정회석 도기태는 최도훈에게 불려간다. 최도훈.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총동원해 판사 이미지를 망가뜨려. 너희가 살아남을 방법은 그거 하나뿐이야. 둘은 서로를 본다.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고 있는 관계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같은 쪽에 서야 한다. 재판날 정회석은 판사석을 향해 외친다. 정회석. 판사님이야말로 법정 모독 아닙니까? 우리를 조작된 파일로 공격하려 하셨죠? 도기태도 맞장구친다. 도기태. 우린 이제 국민 앞에서 진실을 밝힐 겁니다. 판사님은 여론의 심판을 당해야 해요. 방청석에서 일부 시청자들이 전대한 아웃을 외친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이정윤이 준비한 자료가 제출된다. 법원 전산망 조작 흔적. 누군가 재판 녹취록을 삭제 수정하려 한 기록. 전대한. 당신들은 재판 내용까지 조작하려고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모독이 아닙니다. 사법 방해입니다. 법정이 술렁이며 정회석 도기태의 얼굴이 무너진다. 그날 밤 최도훈은 사무실에서 재판 뉴스가 나오는 티비를 꺼버린다. 최도훈. 이대로는 안 된다. 저 판사를 더 깊은 곳까지 끌어내려야 한다. 창문 너머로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고 그의 눈빛만큼이나 차갑고 음산하다.